제가 살짝 그 스포 하나만 그러면 이 나오는 그 나비의 이름이 좀 어려워. 제비 뭐라던데 나비가?
청띠제비나비.
청띠제비 나비예요. 청띠제비 나비가 핵심이에요. 이 나비는 2년 이상 사는 청띠제비 나비예요. 그런데 두 마리가 있어요. 청띠제비 나비가. 근데 한 마리는 1년만 살고 죽었어요. 근데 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왜 너는 청띠제비 나비인데 1년만 살고 죽어? 근데 걔는 1년 살다 죽었어요. 근데 얘는 2년을 넘게 살아요. 이게 오늘 중요한 이슈입니다. 이 책에. 왜 친구는 일찍 죽었을까? <laughs> 책을 딱 덮는 순간 아, 그래서 일찍 죽었구나. 를 알 수 있어요. 거기서 되게 많은 걸 전 느꼈어요. 그죠?
아, 그렇습니까?
그 친구의 죽음을 통해서
네.
왜 그렇습니까? 하시면 어떠십니까? 뭐 의미가 있잖아요.
아, 네네.
그거에서 메시지가 있으실 거 아닙니까?
네. 아, 너무 감격해서 이런 제가 원한, 그러니까 그 읽으신 분들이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그 포인트에서 이렇게 느끼셨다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너무 감격스러워서.
예. 예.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재밌는 영화도 재밌게 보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제가 책을 되게 많이 봐요. 나름 진짜 독 속독하고 많이 보는데 정말 좋은 책이어서 감사드리고요. 처음에 어린이를 위한 동화라 그래서 아, 과연 이거 내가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걸 다 어른들이 오실 텐데. 근데 보고 나서 아니다, 이거는 어른들이 봐야 되고 더 좋은 건 아이들과 같이 봤으면 좋겠다. 우리 집엔 아이가 없는데요. 손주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조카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친구도 있을 수 있는 거고 해서 또 주변에 아이들에게도 있는 거니까 꼭 이거를 어른이 먼저 보시고 그리고 뭐 두 권 사도 좋고 하지만 이제 돈이 없으시면 한 권 사시고 <laughs> 보시고 꼭 아이를 보게 하고 부담이 없으니까 대화를 나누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꿈에 대한 이야기. 어른들도 이거 보시면 되게 반성 많이 해요. 내 꿈은 뭐지? 나는 과연 청띠제비 나비일까 아닐까? 그죠? <laughs> 힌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나는 무조건 큰 배만 만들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. 자, 이 시간부터는 이제 질문을 받겠습니다. 혹시